하나, 둘, 셋. 오? 여기는 오토네? 여기는 원터치로 다 되고요. 여기는 원터치가 아니고요. 사실 카고 모델은 지금 현재 너무 싸요. 가격이 2천만 원 초반? 그리고 너무 유틸리티성이 강화된 모델이라서, 야, 이거 뭐 너무 좋은데? 엄마 깜짝이야, 씨. 와, 이 정도의 크기를 갖고 있는데 이거 EV9이랑 똑같고 첫 플레오스 시리즈의 OS가 들어가 있고, 아, 얘는 카고 모델이라서 앞뒤로 빠지는 건 없구나. 그러니까 옵션을 살짝 추가는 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하네요. 근데 중요한 건 승차감적인 부분과 주행 질감적인 부분도 궁금해서, around view도 당연히 있겠지. 와, around view는 기본이고 엄청 크고, 통풍 시트 있나? 통풍 시트가 얘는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바로 이제 타자마자 느껴지는 이 공갈 구간, 공갈의 이 느낌이 <laughs> 최강이네요. 제가 봤을 때 EV4, EV3보다도 더 강력하긴 한데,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소리 꺼줘.
지원하지 않는 기능이에요.
아, 지원하지 않는답니다. 야, 통풍 시트가 기본이라고? 대박이다. Around view가 계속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게 할 수도 있고, 아, 근데 유기적으로 얘를 오른쪽으로 놔두거나 막 그러지는 못하겠네요. 버튼을 통해서 바로 나올 수 있게 최소한의 버튼들도 마련해 놨고요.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좋은데? 잘 해놨다 되게. 기본적으로는 너무 유틸리티성이 좋아서. V2L도 여기 있나? 아, 얘는 실내 V2L이 없구나. 실내 V2L도 옵션으로 넣으면 넣을 수는 있을 것 같고. 재밌다. 진짜 차 되게 유틸리티성이 좋게 잘 만들어진 것 같은데, 다만 저는 이제 차량으로서 확인을 해봐야 될 부분, 그리고 차량이 아닌 유틸리티성을 확인해야 될 부분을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제일 눕혀도 완전 누울 수가 없군요. 뒤에 카고 요거 때문에 앞뒤로 움직이는 것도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고, 당연히 얘도 나오고 들어가고 하는 거, 위아래로 움직이는 telescopic 이런 것도 다 열어요. 근데 앞에 조그만한 embedded 모니터가 들어가 있으니까 상당히 좋네요. 이런 부분은 사실상 되게 있으면 무조건 좋은 거니까. 폰차로 같은 거 제 모델 Y에도 여기 달아놨었잖아요. 그리고 얘 이것도 있는 것도 너무 좋다. 와, 진짜 좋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도 normal, eco, snow, 스포트 같은 건 없고요. 네, 노멀 모드로 돌아다니게 됐을 때, 오, 되게 잘 돼 있는데?
잠시 후.
플레오 스플릿도 되게 좋다. 브레이크도 좋은 편이야. 차량이 워낙 안 무겁고 높이만 높고 유틸리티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승차감 같은 거에 약간 민감하기도 하고, 차량을 타고 움직이는 데 있어서 이 차량이 어떤 승차감을 갖고 있는지 어떤 주행 질감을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진짜 탈만하네요. 순간 깜짝 놀랐어. 뭐야 이거 왜 이거 없어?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룸미러가 없는 이유는 되게 뻔하죠. 왜냐면 어차피 요거 때문에 뒤에가 안 보이거든. 그러니까 여기 원래 있어야 될 룸미러가 없고 여기에 항상 상시로 보여지는 후면 쪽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저는 이게 더 좋네요. 앞에 있는 룸미러가 없으니까 앞에 시야가 엄청 시원하네. 이런 건 또 굉장히 첫 경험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룸미러가 없는 차량을 처음 타봤으니까. 근데 이렇게 깡통 기본인데도 불구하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이렇게 시원하게 타고 돌아다닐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어쨌든 최대한 뒤쪽에 torsion beam이 들어가 있을지언정 앞쪽에 승차감은 상당히 좋은 편인데? 우와, 놀랐어. <laughs>
여러분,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 놓치고 계시지 않으세요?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148만원 손해입니다. 전화 한 통으로 설치 당일 입금되는 아정당. 원빈님도 혜택에 만족해 CF 모델로 참여했다고 하죠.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저는 차를 최근이 아니고 이제 지난 한 7, 8년간 타오면서 한 대략 추정해보니까 한 600대에서 한 800대 사이 정도 탄 것 같아요. 같은 차 탄 거 이렇게 안 세보고 막 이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략 타보면 바로 안단 말이에요. 이 차량의 한계, 그러니까 좀 특별한 차량들 빼고는 어느 정도의 일반 차량들은 그냥 감이 어느 정도 온단 말이죠. 딱 탔을 때 이 차량의 승차감은 어떨 거고, 댐퍼의 세팅이나 서스펜션의 세팅이 어떨 거고, 밟았을 때 이 정도 나가는 거 보면 토크가 어느 정도 될 거고, 아 얘는 움직이면은 한계값이 엄청 낮겠구나, 막 이런 느낌이 바로바로 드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경험으로선 야 진짜 편하고 진짜 승차감이 좋네요. 야 놀랐다. 잘했다 세팅. 뒤에는 어떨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앞은 정말 괜찮습니다. 야 그래 이 정도만 돼도 이 차량으로 뭐 스포츠 주행을 할 것도 아니고 말이죠. 내가 뭐 이거 갖다가 뭐 어쩔 건데, 그냥 편안하게 타고 돌아다니고 뒤에 짐 적재 많이 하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 용도로 만들어진 차량이고, 디자인도 되게 미래적으로 디자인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 그 르노에서 나온 그 뭐였지? 되게 짐 큰 거 그것도 있었고, 폭스바겐에서 나온 되게 짐 큰 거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폭스바겐에서 이제 ID 버즈라는 차가 있잖아요. 그 차량은 내가 알고 있기로 거의 1억이 좀 넘는다는 얘기를 듣고 내가 뭐라고? 아니 200마력밖에 안 되는 딱 요만해요. 요만한데 1억이 넘는다고? 그걸 왜 사? 1억이 넘으면은 정말 고급스러운, 그러니까 뭐 스포츠 전기차를 살 수 있는데 G80을 살 수 있는데 전기차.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다가 이거는 처음에 BPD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형 이거 살 거야? 아니 안 살 건데? 이랬어요. 근데 딱 처음에 들어가면 내가 딱 어떤 걸 느꼈냐면, 와, 이 차를 1인 사무실로 딱 이미 꾸며놓은 상태로 뒤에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기아에서 나의 취향 저격을 한 거지. 와, 그걸 딱 보는데 이거는 정말 사무실 대신에 사서 지하주차장에다가 매립해 놓고 여기서 그냥 하루 종일 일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진짜 절로 딱 들더라고요. 제가 흥분했어요. 원래는 그냥 차 보면 이제는 뭐 괜찮은 차 좋다, 뭐 타고 다닐 수도 있어? 우와 대단한데? 막 약간 이런 느낌이야. 좀 감정 기복이 심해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1인 작업실로 막 꾸며놓은 그 PV5는 보고 제가 정말 간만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오, 이거야! 이거라고! 막 내가 바로 원하던 게 이거였다고 막 이러면서. 근데 진짜 잘 해놨더라고요. 제가 영상으로 꼭 이렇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바로 이겁니다. 나만의 작업 스페이스. 게임 안 해도 돼. 나 여기서 그냥 일할 수 있다고요. 제가 이 차량을 사가지고 지하주차장에서 나만의 사무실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싶다는 게, 와, 대박. 기아 PV5 팀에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제가 진짜 딱 이렇게 들어가서 하루 종일 12시간 작업할 수 있어. 진짜로. 아이고, 진짜 살까? <laughs> 나만의 공간. 정말 필요해요. 나는 나만의 공간. 여기에 통풍 시트와 에어컨만 있고 최고의 그 컴퓨터만 놔둬주면 난 진짜 하루에 2개씩 영상 뽑을 수 있어. 아, 대박이다. 이 옆으로 탈 수 있나? 아, 옆으로 못하게 이렇게 막아놨구나. 야, 대단한데? 이 차량은 한 74kWh 정도 되는 CATL 배터리를 쓰고 있습니다. 문제가 뭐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는 아니 왜 여기다가 CATL 중국 배터리를 썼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전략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나쁜 전략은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배터리가 진짜 막 무슨 LFP, NCM 물성이 바뀐 뭐 그런 거 빼고는 뭐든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통행료 1,204만 600원입니다.
와, 근데 얘는 진짜,
총 세금액은 11,800원입니다.
야, 씨, 너무 괜찮은데, 차가? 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차가 너무 괜찮아. 이런 차로 빨리 나가지 않잖아요. 드리프트를 한다거나 스포츠 주행을 한다거나 막 그런 차가 아니잖아요. 공갈 구간이 있어서 저는 이제 굉장히 이런 부분 별 좋아하지는 않지만 충분히 reasonable한, 그러니까 만족스럽게 그냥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정도의 승차감과 주행 질감과 엑셀러레이터의 반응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내가 이것 때문에 차를 못 사겠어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주행 질감, 특히나 공갈 엑셀 반응 속도 이 구간이 저한테는 굉장히 좀 고민으로 작용을 했는데, 이런 차다 보니까 오히려 EV3나 EV4에서 느꼈던 좀 짜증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상쇄되기는 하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ADAS가 되죠? ADAS가 어느 정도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Full ADAS 기능이 적용되어 있잖아. 앞차의 간격 조정이 되는 Adaptive Cruise Control Plus, steering wheel 조향 어시스트. 설마 터치 감응형이 들어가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설마. 근데 여기 지금 뭐 밀크 딜리버리, 뭐 애완동물, 뭐 살롱, 뭐 이런 것들, 애완 미용 뭐 이런. 오, 핸들! 우와, 대박! 터치 감응형 스티어링, 오씨! 터치 감응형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는 데다가 지금 곡선주로 나가는 거 보이세요? 지금 카메라가 떨어져 가지고 살짝 깜짝 놀라기는 했는데, 우와, 진짜 잘해. 그러니까 기본적인 우리나라 이제 현대기아 제네시스가 되게 잘하잖아요, ADAS를. 터치 감응형 스티어링 휠도 적용되어 있고요. 설마 자동차선 변경까지 있나? 아, 그치. 자동차선 변경 기능 없어도 돼. 괜찮아. 야, 나 이렇게 흥분하면 안 되는데. 일단 와, 되게 잘 만들었다 이거. 돌았다 돌았어. 그러니까 제가 왜 아까 폭스바겐의 ID 버즈 얘기를 했냐면, 얘네가 좀 요즘 뭘 모르는 것 같아요. 이런 차가 한 3, 4천만 원에 나와도 되게 완성도가 높고 되게 잘 만들었다는 얘기를 들을 텐데 1억을 넘게 받는다? 이거 봐요. 지금 이렇게 나가는 거 보이세요? 지금 완전 이렇게 꺾어 나가는 그런 구간이고, 스티어링 휠 터치 감응형으로 딱 만들어져 있고 이런 게 다 되는데 1억을 넘긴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스포츠성을 갖고 있는, 제가 갖고 있는 모델 S 플레드 제로백 2초대짜리 그 녀석이 1억 5천이란 말이에요. 그거랑 5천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미쳤어? 200마력밖에 안 되는 게? 그러니까 얘는 제가 봤을 때 globally 엄청 성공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PV5는 스티어링 휠 잡으래. 그러니까 얘는 제가 봤을 때 조금만 더 멀리 갈 수 있고 배터리를 조금 더 확장할 수 있고, 나중에 얘기해요. 그리고 지금 전비도 킬로와트시당 5.2km가 나오고 있거든요. 전비도 엄청 좋아. ADAS도 돼. 뒤에 카고 차량이니까 짐 엄청 실려. 그리고 파워가 140마력밖에 안 되고 토크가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한 300Nm? 350Nm 정도의 토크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기 모터 파워는 토크가 애초에 엑셀러레이터를 밟자마자 그냥 터져 나오는 그런 토크이기 때문에 ADAS만 이 정도로 되면은요, 이걸 갖다가 물류업이나 운수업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아니, 이 정도면은 내가 한 택배 물품 한 50개? 100개도 실을 수 있겠다. 조그마한 거는. 그 뒤에다가 실어가지고 진짜 배달하는 거죠. 저 나중에 유튜브 못 먹고 살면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너무 좋겠다 진짜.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승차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